한 번은 정말 현타 와요. 와, 내가 여기 열었다고? 약간 이 생각 드는데 근데도 와주니까 고맙죠. 저는 근데 제 차보다 아빠 차를 먼저 사줄 거예요. 근데 아빠가 벤츠를 원해요. 기종까지 얘기해야 되나?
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점장님 지금 몇 시예요?
지금 일곱 시 이십일 분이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항상 이렇게 출근하시는 건가요?
아, 그래서 조금 일찍 나오긴 하죠. 좀 일찍 나와가지고.
음,
오늘 우유, 우유가 오는 날인데 아직 안 와가지고.
이벤트 첫날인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비가 와가지고 망했어요. <laughs>
혹시 피크는 언제예요?
보통 여덟 시, 아홉 시 이 한 타임이 거의 점심시간만큼 와요. 열두 시, 한 시도 한 시에서 두 시까지도 많이 오고.
음,
근데 아침이라서 목소리도 잠긴 거 봐요. <laughs>
이벤트 많이 알리셨어요?
이벤트를 먼저 알린 게 아니라 고객님들이 먼저 아세요. 제가 일 년 된 거 아니냐고. 뭐 없어요? 막 이래요. <laughs> 왜냐면 저도 틈틈이 이벤트를 좀 많이 해왔기 때문에 그러면 갑자기 왔을 때 기쁘잖아요.
각오 한마디.
제가 오늘 제일 많이 팔겠습니다. 지금 이 쿠키를 어제 다, 다 팔려가지고 지금 다 해야 돼요, 지금. 특히 스콘은 맨날 아침에 해야 돼요.
아, 지금 또 만드시는 거예요?
제가 요 근방 씨유 우유 다 털어왔어요. 알바? 아, 근데 저는 알바 뽑을 때 오히려 한 번도 안 한 친구들 뽑아요.
네. 아, 진짜요?
주말 마감에 있는 친구는 일 진짜 묵묵하게 잘해요. 첫 알바를 여기서 진짜 말을 잘 들어요.
아,
이 사장님이 얘기한 거는 이거 안 하면 안 되겠지? 이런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서 경력 없는 친구들 정말 좋아해요.
음, 음.
이거 보고 미들 제발 한 번만, <laughs> 한 번만 나 지원 한 번만 해줘요, 진짜로.
매일 아침마다 커피를 만드시는 거예요?
저는 매일 아침에 구워서 그날만 팔아요. 그래야 제일 맛있지 않을까요? 배달로 인기가 너무 많아요. 보통 이틀 팔다가 안 팔린다 그러면은 버리는데 이게 남을 수가 없어요. 요거는 스콘이에요. 플레인 스콘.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제가 알잖아요.
저녁은 어디서 드세요?
저녁 퇴근하고 먹어요.
어, 하루에 한 끼 드세요?
거의. 근데 저기 씨유 있는데 이모분이 되게 잘 챙겨주세요. 뭐 많이 줘요. 어젠 감자 주고.
추워지고 더우시니까
어, 제가 쓸데없이 말이 많아가지고 줄여야 돼.
가져올게요.
응, 아니 내가 갖다 드려? 묻지 않아도 디카페인 아메리카노. 저 씨유 이모예요. 저는 근데 제 차보다 아빠 차를 먼저 사줄 거예요. 근데 아빠가 벤츠를 원해요. 기종까지 얘기해야 되나? 이엘에스. 아, 저희 아빠 정년 퇴임하기 전에는 사드려야죠. 회사 갈 때 한번 끌고 가줘야죠. 우리 딸이 사줬다 이러고.
언제쯤 예정이세요?
한 이, 삼 년? 진짜 매출도 진짜 똑같아요. 예를 들어서 내가 하루에 육십, 칠십을 판다고 칩시다. 그럼 점심시간 끝났는데 와 사십만 원밖에 안 됐다고 해도 메꿔요. 그냥 그렇게 된다니까. 그래서 저는 제 앞일을 알죠. 아니 근데 저는 유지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제가 유지를 해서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비가 와도 어느 정도의 매출은 늘 나와요. 제가 생각하는 목표 매출은 늘 나와요. 저도 제가 대견스러워요 지금. 여기 상권 아시는 분 있을걸요? 주말에 사람이 많이 안 다니는 동네예요. 주말은 배달로 끌어올리고 주말도 다 단골밖에 없어요. 아, 쿠키도 사고 뭐도 사고 보다 보면 한 번은 정말 현타 와요. 와 내가 여기 열었다고? 약간 이 생각 드는데 근데도 와주니까 고맙죠.
몇 개까지?
배달 포함하면은 주말엔 한 여섯 통 써는 것 같은데? 힘들어도 좋아요 이렇게 파는 게. 저희 브랜드가 가장 맛있잖아요 이게. 평생 썰 수박 지금 다 썬 것 같아요. 아니 여기 과일 가게 사장님이 엄청 잘해주세요. 엄청 저렴하게. 아휴 진짜 비 뭔데? 비 뭐냐고요.
매출을 유지하는 게 아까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.
사장이라는 게 음료만 만들어서 사장이 아닌 거거든요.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, 그게 제일 중요해요. 이분은 뭘 좋아하고 이것도 당연히 중요한데 내가 만약에 여기 손님으로 오면 어떤 게 있으면 좋을까, 이걸 저는 먼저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일단 가장 첫 번째가 사실 리필이죠. 왜냐면 아침에 오고 점심에 오고 나중에 오후 네 시쯤 또 오고 요런 게 너무 많아서 오늘 벌 거면 아무, 아무것도 안 해도 되잖아요. 근데 고객님들은 조금 더 저렴하게 드시면은 저도 좋고 고객님도 좋으니까. 리필하러 오시는 분들, 아 제가 많은 거 보여드려야겠네. 진짜 많아요. 이거 이틀치, 이틀치 리필. 정확하게 스물여덟 장인데 스무 장 빼놨어요. 아 근데 여기가 회사 건물이다 보니까 저희 고객님들 아메리카노 정말 좋아하세요. 또 하나 더는 제가 보통 점심 피크 때 혼자 하거든요. 알바가 너무 안 구해져가지고. 근데 바쁘면은 사람이 짜증도 날 수 있잖아요. 절대 내지 않아요. 어, 절대. 왜냐면 무의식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. 절대 절대 내지 않아요. 이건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해보면 아실걸요? 일 년 후 나에겐 제발 여기에 없길. 제발 이 자리에 없길. 어, 알바가 구해지든 해가지고 나와도 진짜 한 하루 이틀만 나올 정도로 자동화가 됐으면 좋겠어요. 일 년 뒤에는.
배달 주문이 엄청 많이 들어왔네요.
한 스물다섯 개? 저 많이 나오는 편일걸요? 아니 여기 과일 가게 사장님이 껍질 뺀 키로수로 팔아요. 껍질 무게 빼고 구 킬로그램 한 십 킬로그램짜리 갖다 주세요. 이거 걸어다니면서 여기 근처에서 사준 거라 가지고. 그래서 알바 친구들한테도 예를 들어서 이게 백 그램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얘는 소분할 때 백이십 그램이야 이렇게 얘기해줘요.
염창점 얼마나 자주 오세요?
회사가 여기 바로 옆이다 보니까 매일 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점심시간마다 밥 먹고 커피 먹으면서
어떤 점 때문에 자주 오시나요?
커피도 맛도 괜찮고 해서 자주 오게 되고 옆에 회사가 바로 옆이기도 하고 좋은 것 같아요.
염창점만의 장점이 있다.
아름다운 점장님?
칭찬하셔도 아무것도 안 나와요.
아,
<laughs> 아, 농담입니다. 앞으로 염창점에 바라는 점이 있다.
지금처럼 꾸준히 변하지 않는 것만 하면은 앞으로 잘 되지 않을까. 다닌 지 일 년이나 됐는데 앞으로 더 번창하셔서 돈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.
점주님 오늘 행사 어떠셨어요?
비가 와도 <laughs> 오늘 고객님들 엄청 많이 와주셔가지고 감사했죠. 제가 바라던 대로 정말 단골 고객님들이 많은 혜택을 그래도 받으신 것 같아서, 왜냐면 안 드셔보셨던 메뉴도 드셔볼 수도 있는 거고, 맨날 이제 아메리카노만 드시다가 이제 오후에 약간 뭐 당 떨어질 때쯤 내려오셔가지고 다른 음료도 드셔보실 수 있고.
이 주년, 삼 주년도 다 찍으셔야 되잖아요.
벌써 스포를 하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이 주년은 더 크게 가야겠죠.
단골 인터뷰에서 다들 <laughs> 점주님의 미모를 보고 온다고 하셨는데.
저희 고객님들은 제 이 원본의 얼굴을 더 많이 보셔가지고 너무 감사하죠. 근데 예쁘게 봐주시니까. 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
아니에요.
비 엄청 많이. 다음에 또 뵐게요, 점주님.
해요. 네, 고생 많으셨어요. <laughs>